십구 쪽에 첫 번째 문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를 보기에서 모두 고르래. 그래서 아이 투 에스가 아이 투 지로 되는 반응열이 얼마냐 이거야. 그럼 아이 투 에스가 아이 투 지로 되는 거는 바로 여기잖아. 어, 선생님 여기 에이치 투도 있는데요. 아니 근데 똑같으니까 이건 없어지지. 그럼 요렇게 되는 반응열은 올라가는 표시니까 흡열 반응이고, 그럼 육십이 킬로줄. 오케이. 결합 에너지는 에이치 투 지가 아이 투 지보다 더 많다. 이건 어떻게 보면 알 수 있냐면 하나씩 하나씩 떨어뜨렸잖아. 여기에 두 개 누굴 떨어뜨렸어? 수소를 떨어뜨렸어. 그러니까 이거는 수소의 결합 에너지를 말하는 거고, 이건 누굴 떨어뜨렸어? I를 떨어뜨렸어. 그러니까 얘는 아이오딘의 결합 에너지를 말하는 거지. 그럼 수소의 결합 에너지가 사백삼십육이니까 수소가 훨씬 크잖아. 그러니까 이거 맞는 얘기지. 에이치아이의 생성열은 이십육 점 오다. 아, 이거는 숫자를 더해야 되는데, 생성열은 뭐냐면 가장 이 현재 이십오 도씨 일 기압에서 가장 안정한 호돈성 물질에서 지금 그 원하는 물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에너지가 얼마냐 그걸 따지는 거니까 얘가 이게 돼야 된다? 그럼 얘가 이게 돼야 되려면 어떤 관계를 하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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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렇게 떨어지면 되지. 그러니까 육십이 더하기 사백삼십육 더하기 백오십일, 그 다음에 더하기 오백구십육 하면 되는 거야. 근데 그렇게 하면 딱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게 뭐냐면 두 개 생기잖아. 그러면 생성열은 뭐야? 일 몰이야. 그러니까 두 개 생겼으니까 나누기 이 하면 되겠지. 그래서 쭉 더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오십오가 나온다. 그러니까 오십오를 이로 나누니까 얼마지? 어, 그러니까 오십오를 이로 나누니까 이십육 점 오. 다 맞아서 답은 오 번. 네, 팔십육 번은 기체가 이제 분해되는 반응을 보여주는 거래. 저희 좀 이상하게 써서 그렇지 에이 투 비다. 그럼 이제 에이 투 비가 분해되는 반응을 보면 화학 반응식은 얘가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이 에이 투 비겠지. 그러니까 맞고, 여기가 두 개였잖아. 근데 하나, 둘, 셋, 세 개가 됐잖아. 그러니까 엔트로피는 증가하는 거 맞고. 근데 엔트로피는 증가하는데 여기 뭐야? 흡열이잖아. 델타 H가 영보다 크니까 이건 모든 데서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T가 어때야 돼? T가 매우 클 때 자발적으로 일어나게 되겠지. 그러니까 정답은 기역, 니은 삼 번. 팔십칠 번에 이제 몇 가지 열화학 반응식을 나타냈대. 그럼 여기서 이제 물어보는 게 뭐냐면 팔십칠 번 문제는 그 에이치 투 오의 생성열을 묻고 씨오의 분해열을 묻고 델타 에이치 사에 대해서 묻거든. 그러니까 에이치 투의 생성열하고 막 이런 걸 알아야 되니까 잠시만 밑에다 쓸게요. 저 이 보기까지 같이 넣어놓고 보면 에이치 투 오의 생성열은 일단 에이치 투 오가 어딨어? G야 L이야? G지. 지금 G를 여기 만들어야 되니까 어 이거네. 이대로가 생성열이네. 그러니까 델타 에이치 쓰리가 바로 생성열이 맞고, 그 다음 씨오지의 분해열을 물어보면 씨오지의 분해열은 일산화탄소가 분해돼서 가장 안정한 호돈소 물질로 되는 걸 알아야 되잖아. 그럼 자세히 보면 이건 그냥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걸 보냐면 여기는 씨오가 있어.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돼야 되냐면 C가 돼야 되고 오투가 돼야 돼. 근데 여기 씨오투가 있으니까 씨오투를 사라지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두 개를 보면 되잖아. 그럼 씨오가 돼야 되니까 델타 에이치투에서 델타 에이치원을 빼면 그 얘 얘는 사라지고 아싸 이거네. 그러니까 이 빼기 일. 그러니까 보기 니은도 맞고 디귿 델타 에이치사는 하고 물어봤는데 델타 에이치사는 여기 있잖아. 그럼 얘가 이거하고 어떤 관계가 있냐는 건데 이거는 관계는 그냥 풀어보면 바로 나오거든요. 음, 선생님이 만약에 이거를 푼다라고 하면 그 부호를 반대로 해서라도 필요한 거를 빼는 걸 남겨놓고 필요 없는 걸 빼는 식으로 하겠어요. 그래서 이거 답은 다 맞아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 되겠어요. 팔십팔 번으로 넘어왔어요. 지금 이제 몇 가지 열화학 반응식인데 이에 대한 옳은 설명을 하고 골랐어. 그럼 팔십팔 번으로 넘어와서 보면 이제 이렇게 선생님은 미리 풀어봤는데 여기서 나와준 게 이제 씨투에이치사랑 걔가 그 물하고 반응하는 거랑 오투랑 연소하는 거랑 그 두 개를 말해줬잖아. 그럼 그 두 개를 말해준 거에서 위식에서 이제 아래식을 빼면 뭐가 되냐면 이거 이거 빼지고 그다음에 에이치투오에서 오투가 여기는 이가 있고 이건 삼이 있으니까 마지막에 남는 거는 이제 오투가 이렇게 남게 되고 그 다음에 씨투에이치파이브오에이치만 이렇게 남게 되거든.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걸 다시 오투를 일로 가져가고 전체 부호를 바꾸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 씨오투는 여기서 이렇게 나중에 하나 가져오면 되니까. 그래서 저 반응을 정리하면 그 에탄올을 연소시키는 반응은 전체에서 이제 부호 바꾸고 하면 델타 에이치쓰리 빼기 델타 에이치투가 되는 거야. 그럼 팔십삼 번을 그대로 팔십팔 번 그대로 옆으로 오면 얘의 연소율은 델타 에이치쓰리 빼기 이다. 이거는 이제 맞는 얘기가 되고 씨투에이치사의 생성열은 가장 안정한 물질에서 얘를 만들면 되잖아. 근데 이제 가장 안정한 물질에서 얘를 만드는 게 바로 어딨냐면 요 여기 일 번식에 있죠. 가장 안정한 호돈소 물질에서 얘를 만드는 거 델타 에이치원. 그러니까 이게 바로 생성열이 맞아. 이 자료만으로는 흑연의 연소율을 구할 수 있다.
이거 지금 못 구하는데 왜 흑연의 연소를 왜 못 구하냐면 흑연을 연소하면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거가 있어야 돼. 흑연하고 탄소가, 그러니까 탄소랑 산소랑 만나서 이산화탄소가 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해서 사용할 수가 없어. 하려면 이 에이치 투 오엘이 빠져야 되거든. 그러니까 얘를 빠뜨리기 위해서는 이 식만이 아닌 다른 식이 하나 더 있어야 돼. 이건 못해. 그래서 기역 니은만 답이라서 답은 삼 번이 되네. 팔십구 번으로 넘어오면 이제 팔십구 번은 무엇을 묻는 거냐면 여기 나와 있는 설명이 옳은 게 뭐니? 그럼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랑 보면 이건 지금 결합 에너지잖아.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결합 에너지를 물어보는 거라서 씨엘투 분자의 결합 에너지는 이백삼십삼이다. 이건 맞고, 에이치씨엘의 생성률을 물었는데 생성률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된 거니까 요거잖아. 근데 얘가 이게 이로 써 있잖아. 이로 나눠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백팔십오다. 이거 맞고, 에이치씨엘의 용해열은 하고 물었으면 에이치씨엘의 용해열은 용해열은 뭐냐면 물에 녹여야 돼. 근데 여기에 어디 물에 녹이는 게 나오지? 어, 여기 나오네. 그러면 이렇게 물에 녹이는 게 나오려면 위에 반응이 아래 반응으로 돼야 되는 거니까 이게 반응물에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요 전체 부호가 바뀌어서 요 부호를 바꿔서 맞아. 백팔십오로 하고, 그럼 이 부호는 그대로 해가지고 마이너스 삼백삼십오를 하고, 이건 맞았는데 이 식은 그대로 뭐가 되냐면 이에이치씨엘지가 이에이치씨엘에이큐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걸 나누기 얼마를 해야 돼? 이를 해야 되지. 이거 안 했잖아. 그러니까 이건 틀렸어. 그러니까 기역 니은만 정답. 어, 수고했어요. 그래서 팔십구 번의 답은 삼 번. 이제 이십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